두통까지 올 정도로 여기가 아팠단 말이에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쫙 아팠는데 이 통증이 완전히 좋아졌다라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누우셔서 뵙게 됐는데요. <laughs> 누워서 받으시는 시술이라서 제가 일부러 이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아버님 불편하신 게 있다고 하셔서 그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네, 불편하신 게 혹시 이렇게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간지러우셔서.
어제 그저께는 10번을 깼는데요.
네.
가려워서 죽을 지경이에요.
아, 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요. 네. 피부 질환이 없으셨던 분들이 최근 들어서 피부 질환 호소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아요. 사실 미세먼지도 진짜 심하고요. 기후 자체도 여름에 너무 덥고 겨울에 너무 춥고 이런 어떤 온도차도 사실 예전에 비해서 훨씬 심해졌고, 환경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 너무너무 안 좋은 상태로 계속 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적응을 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성인 아토피성 피부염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토피라고 우리가 딱 진단을 내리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아토피와 같은 양상의 가려움증이랑 각질이 일어난다든지 되게 어느 특정 부위가 너무너무 간지러워서 잠을 못 잘 정도로 긁는다든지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해요. 생각보다 많이 그런 부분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분들은 이제 사실 치료약이 완전 완치되는 치료약이 있는 건 아니어서 저희 입장에서도 말을 되게 조심스럽게 좀 아낄 수밖에 없는데, 되게 좋은 방법이 있다고 해서 저희가 오늘 좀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보려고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사실 요거를 드리게 된 이유는 저희 병원에 막 뭔가 라인업을 좀 더 늘려야지 막 이런 생각으로 드린 건 아니고, 친구 이제 어머님이 다른 병원에서 좀 받아볼까 한다라고 하면서 요거를 이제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가 알아봤더니 너무 좋아서, 아, 요거는 좀 우리 병원에서 좀 드려서 좀 시술을 해드리고 좀 해봐야겠다라고 해서 드리게 된 시술이에요. 그게 뭐냐면 혈액줄기세포예요. 혈액줄기세포. 줄기세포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가 굉장히 약간 줄기세포에 있어서 정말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나라였는데, 이제 우리 박사님께서 <laughs> 이제 한번 이제 사건을 일으키시는 바람에 좀 안타깝게도 이제 1위 자리를 좀 내주게 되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에 가서 줄기세포를 맞고 오는 그런, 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돼버렸는데, 현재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줄기세포를 배양을 해서 시술을 하는 거는 불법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본에 가서 아예 한 2주 정도 있으면서 배양을 해가지고 시술을 받고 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줄기세포의 배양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여기에다 그만큼 시간과 돈과 굉장히 비싸요. 몇 천만 원이에요. 투자를 했을 때 그만한 어떤 피드백이 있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아직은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아요. 논문으로 어떤 임상 실험으로 증명이 돼 있지 않단 말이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투자를 하겠지만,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그건 좀 아니다 <laughs> 저는 아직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하고 나면 남는 게 딱 두 개예요. 골수줄기세포와 혈액줄기세포, 이렇게 두 개가 남아요. 골수를 뽑아가지고 줄기세포를 넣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안티에이징이고 미용이고 어떤 시술들이 내가 진짜 아파서 그 병을 치료를 위해서 하는 거면 리스크를 감수를 해야 돼요. 근데 아파서 하는 게 아니라면 사실 리스크를 감수를 하는 게 맞나? 저는 그런 생각이 좀 있거든요. 근데 골수는 위험하단 말이죠. 위험할 것 같잖아요. 딱 그냥 듣기만 해도. 그래서 골수는 좀 저는 위험하다 생각을 해요. 그렇게 치면은 사실 혈액밖에 안 남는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골수 줄기세포랑 혈액 줄기세포랑 두 개는 추출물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골수 줄기세포는 중간엽 줄기세포라고 해요. 중간엽 줄기세포는 우리 몸에 있는 다른 기관으로도 분화가 다 돼요. 근데 혈액 줄기세포는 기관으로 분화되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간이 내가 안 좋아요. 그럼 간을 재생시키고 싶어서 혈액줄기세포를 맞았다. 그럼 간이 재생이 됐다. 이게 아니에요. 혈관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조혈모세포라고 합니다. 조혈모세포가 우리가 필요한 부위로 쫙 가요. 거기에 혈관을 만드는 거예요. 혈관을 만들어서 뭘 하겠어요? 당연히 재생을 촉진을 시켜주는 거죠. 하지만 그 기관으로 직접 분화가 되는 건 아니다. 이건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되고요. 병을 치료한다 라는 목적으로 이 혈액 줄기세포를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우리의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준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이 망가지면서 생기는 상황들이 되게 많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간지럼증 이런 것도 다 면역 체계랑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탈모라든지 손톱이나 발톱 같은 것들 망가지는 이런 상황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혈액순환과 면역력과 굉장히 관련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전반적인 우리 몸의 컨디션이 좋아지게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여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 제가 먼저 일단 해드렸었는데 저희 어머니는 오십견이 좀 있으세요. 어깨에 드는 게 일단 이렇게 드는 거 잘 안 되잖아요. 팔 쓰는 거 잘 안 돼요. 여기 신경이 있어요. 이렇게 brachial plexus라는 이상한 이름의 신경이 있는데 그 신경이 눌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눌리면서 여기 손 새끼손가락이랑 네 번째 손가락 여기가 저리면서 감각이 좀 없어져요. 저희 어머니 실제로 여기가 굉장히 저려서 아침에 일어나면 손을 이렇게 구부리는 게 잘 안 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어머니는 이제 손발 저림까지 좋아지는 줄 알았대요. <laughs> 그래서 이 줄기세포를 하고서 이제 완치가 되기를 되게 기대를 하시고 딱 받았는데 손발 저림은 그대로래요. 근데 뭐가 좋아졌냐면요, 통증이 좋아졌대요. 통증이. 그러니까 저리는 거는 그대로인데 여기 통증, 여기 어깨랑 목, 그리고 여기 뒷목부터 여기까지 두통까지 올 정도로 여기가 아팠단 말이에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쫙 아팠는데 이 통증이 완전히 좋아졌다라고 하더라고요. 통증이 좋아진 거는 딱 하나죠. 혈액이 공급이 막 원활하게 되니까 그 안쪽이 재생이 좀 되면서 문제가 생겼던 것들이 그래도 재생이 되면서 정상으로 돌아왔다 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통증을 잘 잡고요. 우리 아버님처럼 간지럽다는 건 면역력이랑 관련이 있다고 했잖아요. 요거 줄기세포 표지자 체크해서 이렇게 쫙 보잖아요. 그러면 백혈구들 그리고 NK세포라고 해요. 우리 면역력이랑 관련돼 있는 이 세포들이 엄청나게 늘어나 있어요. NK세포는 한 3배 정도 늘어났다 하더라고요. NK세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면역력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염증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간지러움도 알러지 반응이 이런 백혈구라든지 이런 면역체계랑 관련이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걔네들이 굉장히 좋아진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우리 아버님의 나중에 후기를 들어봐야겠지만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가 후기라든지 피드백을 전달을 해드릴게요. 한번 오늘은 줄기세포 시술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줄기세포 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혈액을 뽑은 상태에서 원심분리를 해서 줄기세포를 뽑았다라고 했을 때 이게 원래